자, 된장국 시작하겠습니다. 된장국은 대략 이백 밀리리터 정도 되면 괜찮습니다. 시험에서 제시된 양은 없으니까 자유롭게 하시면 되고요. 여유있게 한 컵 조금 더 넘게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마는 염분이 있다면 한번 닦아주세요. 그리고 약불로 은은하게 우려줍니다. 다 우러나면 다시마는 건지고요. 가쓰오부시 넣어서 다시 한번 맛을 우려내겠습니다. 자, 시험장에서 미역은 다음과 같이 건미역으로 나옵니다. 그럼 물에 담가서 불려놓으시고 불려진 후에 일 센티미터 정도로 두부처럼 썰어서 두부 데칠 때 미역도 같이 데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재료 썰겠습니다. 쪽파입니다. 쪽파 또는 실파가 나오고요. 송송 썰어주시면 됩니다. 위에 산초가루와 함께 장식으로 올려줍니다. 자, 두부입니다. 두부는 일 센티미터 정육면체로 썰어서 끓는 물에 데치겠습니다. 자, 이렇게 미역이 불려지는 동안 가다랑어 국물이 끓는 동안 재료 손질을 하시면 됩니다. 자, 다시마가 끈적하게 나오기 전에 건져주시고요. 여기에 가다랑어포를 넣어줍니다. 불은 꺼두었습니다. 자, 이렇게 약한 불로 우려내 주시거나 불을 끈 상태로 십 분 정도 두신 후에 면보에 걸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된장국은 시험장에서 비교적 어려운 메뉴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준비하는 동안 다른 메뉴를 요리하고 계시면 됩니다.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시간이 지나서 가다랑어 국물을 거르겠습니다. 자, 그동안에 미역이 다 불려져서 미역을 두부와 비슷한 사이즈로 자르겠습니다. 이제 물이 끓어서 두부를 데치겠습니다. 두부는 따뜻하게, 그다음 조금 단단하게 이렇게 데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부에 소금을 넣으면 조금 더 단단해지겠지만 지급 재료를 보시면 소금이 없습니다. 소금 사용은 하지 마시고요. 두부를 데쳐주세요. 자, 두부를 데친 후에 미역을 데쳐주시면 됩니다. 다음과 같이 체를 받치시면요, 두부도 덜 부서지고 건지기도 훨씬 수월하죠. 자, 미역은 색깔이 이렇게 투명하게 나오면서 녹색이 될 때까지 데쳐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비린내 제거를 하는 거예요.
자, 이제 가다랑어 국물에 된장국 끓여보겠습니다. 만들어 놓은 가다랑어 국물 넣어주시고 지급된 된장, 미소, 미소된장이죠. 미소된장을 체에 풀어서 이렇게 넣어주세요. 지나치게 많이 넣으시면 텁텁한 맛이 납니다. 약 두 컵당 한 큰술의 된장, 한 컵이면 반 큰술 되겠네요. 그 정도의 된장을 풀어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끓이시면서 냄새 없어지게 청주 하나 넣어주시고요. 된장에도 기본적으로 간이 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소금을 넣지 않습니다. 중간에 뜨는 거품이 있다면 거품 제거를 해주세요. 그리고 오래 끓이시면 안 됩니다. 자, 완성 접시에 두부와 미역을 담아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국물. 자, 두부와 미역을 담고 된장국을 담았습니다. 그 위에는 실파, 그다음에 산초가루까지. 자, 이렇게 해서 된장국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된장국 완성되었습니다.